유정이가 또 왜 없지?
글쎄요.
아니, 내일부터 공사를 한대요, 아래층에. 그래가지고 저희가 오전 촬영에서 야간 촬영으로 바뀌다 보니까 저희 둘만 지금 찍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동안은 저희 둘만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의 오프닝 질문은 금 투자에 대한 겁니다. 금은 투자할 만한가요?
네!
왜죠?
금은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금 투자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것이 바로 오늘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백십구 편 팔십구 절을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라고 나와 있는 거예요. 여기서 시인이 얘기하는 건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자기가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나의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 영원한 것을 사모한단 말이지. 그래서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금을 다 좋아한단 말이야. 그런데 시인은 이 금을 찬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찬양하고 있어. 왜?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기 때문인 거야. 그래서 구십육 절을 보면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다라고 시인은 얘기하는 거야. 여기서 시인이 말하는 모든 완전한 것은 이 세상에서 겉보기에 절대로 변하지 않는 것들이야. 예를 들어서 금은 영원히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 왜냐하면 금이 가지고 있는 가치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면 끝나거든. 그러나 주의 계명들은 심히 넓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여기서 주의 계명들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넓다라는 것은 절대로 변하지 않고 영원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시인은 구십칠 절처럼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라고 얘기하는 거야. 왜냐하면 모든 것들은 다 끝이 있고 제한이 있고 한계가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만큼은 정말로 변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지. 그래서 시인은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여기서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는 것은 묵상한다는 거야. 예를 들면 이런 거지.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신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이 말씀을 계속 반복한다라는 거야. 언제? 위기의 상황이나 도저히 극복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조차 하나님은 정말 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믿고 계속 반복하는 거야. 그래서 나도 이 말씀을 붙들고 사실은 오늘 생각한 게 그거야. 하나님은 분명히 선하시고 구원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아래층이 공사하는 게 우리의 루틴을 깨서 나빠 보일지라도 분명히 이것이 우리에게 유익으로 돌아올 거라고 난 계속 믿고 있었단 말이지. 그리고 시인도 정말로 그걸 그렇게 믿은 거야. 그래서 시인이 백오 절에서 이렇게 얘기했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나는 이 구절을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왜 영화 미션 임파서블을 보면 그 주인공이 귀에다가 뭘 꽂잖아. 그래서 지금 탐색해야 될 곳이 어딘지 모르지만 이 귀에서 뭐 왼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가 지금 엎드려 이런 거를 함으로써 그 소리에 의존해서 이 미션들을 수행하는 모습들이 떠오른다는 거지. 그래서 시인은 인생이라는 칠흑같이 어두운 곳을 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등불을 들고 건너갈 수 있다라고 본 거지. 그래서 시인은 백십이 절에서 내가 주의 율례들을 영원히 행하려고 내 마음을 기울였나이다 라고 다짐을 한 거야. 왜냐하면 인생을 살아갈 때 모든 것은 만족을 주지 못하고 어떤 것도 의지할 대상이 되지 못해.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변하지 않고 시대가 변해도 작동하고 아무리 열악한 상황에서도 작동하기 때문에 시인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삶의 등불이요 빛이라는 거야. 그래서 그것을 절대 놓지 않겠다라고 지금 백십이 절에서 다짐한 거야. 그래서 오늘의 내용을 한 줄로 요약하면 이거야. 변하지 않을 것 같아서 금을 모을 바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모아라. 이거야. 어떻게 생각해?
금을 모으겠습니다.
주여.
<laughs> 하나님의 말씀을 모으는 게 무엇이에요?
말씀을 모은다는 건 이런 거지. 내 마음에 등불이 되고 빛이 되는 그 말씀을 내 마음속에 계속 심는 거야.
그러면 금을 모으지 말고 말씀을 모으라고 하면 일하는 동안에 말씀 공부하라는 거예요? 말씀을, 말씀을 모은다고 금이 모이는 건 아니잖아요.
그치? 금이 모이는 건 아니지?
그렇죠. 어, 금도 모으고 말씀도 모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지. 하나님의 말씀을 모으라는 얘기는 금을 모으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금이 나를 영원히 행복하고 만족하게 해줄 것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야. 금 자체가 소멸되거나 쇠하는 건 아니야. 그러나 나에게 있어서 금의 가치는 소멸할 수 있다라는 거지. 금이 아무리 많이 있더라도 내가 병약해지면 금은 쓸모가 없고, 또 금이 많이 있더라도 누군가 훔쳐가면 의미가 없는 거야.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누구도 나에게서 뺏을 수도 없어. 내가 아무리 병약해져도 그 말씀이 작동 안 하는 게 아니야. 시간이 흘러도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작동하고 내 상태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작동해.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은 선하시다는 그 말씀은 영원히 내 안에서 살아 숨쉬기 때문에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차곡차곡 쌓아놓다 보면 내 상황에 맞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매 순간순간마다 붙들 수가 있어. 그래서 금을 모을 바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모으라고 얘기한 거지.
오, 그렇군요. 어, 오늘 모을 말씀 한 개 찝어주시죠.
바로 백오 절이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 말씀을 우리가 암기하면 좋을 것 같아. 왜냐하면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언젠가는 칠흑같이 어두운 인생의 터널을 통과해야 될 때가 있어.
그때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아, 그래 맞아. 하나님의 말씀은 내 삶의 등불이요 빛이니까 이 말씀을 내가 믿고 계속 하나님을 의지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구원의 열매를 맛볼 수 있겠다라고 우리가 기대할 수 있지. 어떻게 생각해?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주님의 말씀이 내비게이션 같이 내 삶의 어려움에서 빠져나갈 수 있도록 그 귀에 꽂은 이어폰 속의 소리처럼 음. 나를 인도해 줄 거다라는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씩 하나씩 모으다 보면은 내 삶에 필요할 때 정말로 유익한 말씀들을 붙들고 인생의 어려운 문제들을 하나씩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우리 기도로 마칠게요.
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시편 백십구 편 네 번째 파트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나눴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의 것을 헛되게 의지하지 않고 오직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